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내일 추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시장이 계속 며칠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음, 지금 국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기존에 뭐 주도주였던 반도체, 이차전지, 기차 등등의 개별 종목들의 매수세가 다시 어, 코로나 백신, 어, 치료제, 코로나 관련된 수혜주로 어, 돼서 또 매수세가 좀 몰아, 몰, 이제 돌고 있습니다. 네, 좀 됐죠. 네. 자, 이 코엔텍도 보면 어, 매수가 막 크게 어, 막 외인이 들어오긴 해요. 그렇다고 해서 상승이 나온 건 아닌데 얘는 꾸준히 옆으로 행보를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네. 얘도 폐기물 처리 업체이다 보니까 코로나의 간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는 섹터에 속해져 있어요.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도 얘는 모아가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구천백 원 깨면 무조건 매수를 해라. 네. 기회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네. 그죠? 오늘도 좋네요. 그리고 연말, 배당도 보실 분들은 연말까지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얘가 주당 오백십 원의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배당금도 짭짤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유효합니다. 지금 단기적인 조정을 보이는 상태에서 하락 안 하고 하락을 안 하고 옆으로 기고 있어요. 네. 어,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네. 이 구간이 계속 모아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모아가신 분들한테는 음, 추천드리, 어, 추천드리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이트 진로. 자, 하이트 진로는 사실 우리가 어, 제가 이제 추천드렸다가 어, 한 삼만 오천오백 원인가요? 거기 손절 라인 잡아드렸고 거기 이탈을 해서 손절을 했어요. 그죠? 그러나 어, 제가 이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을 한 이유가 이제 손실폭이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났기 때문에 손절을 빠르게 했고, 어, 근데 만약에 나는 손실이 났기 때문에 그 일, 일, 이 퍼센트가 어, 손절하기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삼만 사천 원까지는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예. 지금도 그 말씀, 그 전략은 동일합니다. 자, 얘는 우선 삼만 오천 원 부근 계속 여기를 이탈 안 하는지, 하는지를 좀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여기 이탈하게 되면 동일해요. 손실폭이 얼마 안 나시는 분은 그냥, 음, 그냥 짜, 빠르게 손절을 하시던가, 아니면 마찬가지로 삼만 사천 원까지 또 계속 또 보셔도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어, 전략은 여러 가지예요. 모든 종목이 다 해당 사항이고요. 얘를 만약에 하이트진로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자, 내가 현재 뭐 이 종목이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돼. 이제 삼만 오천 원이 깨게 되면 전량 매도를 하던가 또는 부분 매도, 그 부분 매도를 하면 뭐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비중을 줄이고 이 밑에 근방 무조건 삼만 사천 원까지 안 갈 수도 있어요. 이 근방에서 이렇게 지지를 하다가 어느 날 거래량이 좀 붙으면서 양봉이 떴을 캔들, 예, 그때 추가 매수, 그런 식으로 해서 평단을 낮추는 전략이 있을 테고요. 어, 또 이제 두 번, 세 번째는 그냥 갖고 계시는 거죠. 갖고 계시다가 이 근방에서 또 다시 또 상승 흐름 나오는 거 보고 따라서 비중을 실어갖고 평단을 낮추는 전략이 있을 테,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전량 매도를 할래, 부분 조절만 할래, 아니면 어, 부분 조절도 없이 밑에서 다시 또 추가 매수를 해서, 어, 평단을 낮출래. 요 세 가지 이런 전략이 있기 때문에 좀 전략을 꼭 세우셔갖고 대응을 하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네. 그러나 지수보다는 그래도 덜 빠졌네요. 네. 삼만 오천 원 우선은 계속 지켜볼게요. 자, 크레인사이언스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이만 육천 원을 깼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이제 비중 조절, 최소 비중 조절은 좀 들어가셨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어, 만약에 이제 현재 비중 조절이 좀 안 들어갔다고 하면 이제는 이만 오천이백 원까지는 보셔야 돼요. 네. 정말 여기는 절대적으로 깨면 안 되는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까지 좀 보셔야 될 필요성은 있어요. 아시겠죠? 어, 나는 그냥 이 종목 여기까지 내려오다가 음, 여기 이탈하면 전량 매도를 할래, 또는 앞서 하이트진로랑 말씀드렸던 전략대로 가시면 돼요. 여기 깨면 그냥 부분 전략, 부분만, 어, 물량 조절을 할래, 또는 아니야 나는 그냥 홀딩을 할래, 어디까지 내려오든 간에. 왜? 그동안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빠졌기 때문에, 그죠? 한 번쯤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기다려서 우선은 그냥 홀딩을 할래 하실 분들은 세 번째 전략으로 우선 가져가시면 돼요. 자, 우선 그래도 얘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이백 원밖에 안 빠지긴 했습니다. 네, 그래도 매수세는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파워로직스입니다. 자, 파워로직스는 어, 아, 아쉽게도 오늘 좀 살짝 이십일선에 또 이탈하고 내려왔는데, 음, 그래도 기간은 뭐 적은 수량이지만 좀 들어오고 있고요. 음, 오늘 외인 뭐 기관 쪽에서 다 던졌는데, 그래도 외인, 오늘은 기관은 좀 사주고 외인이, 어, 좀, 어, 던지긴 했는데 거래되는 물량이 다행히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얘는 이제 뭐 어차피 얘는 팔천 원 구간에서는 계속 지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음, 지금은 뭐 선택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얘는 우선은 팔천, 팔천 원 내에서만 지지하면 된다. 예. 이렇게 보시고 좀 오래 걸리시더라도 어, 지금은 손절하거나 뭐 비중 축소하거나 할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얘가 이제 팔천 원에서 팔천이백 원까지 제가 좀 지지라인을 올렸고 어저께 팔천사백 원까지 보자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다시 또 팔천이백 원까지만 또 다시 지지하는지 한 번 더, 어, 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팔천이백 원이 깬다고 해서, 어, 뭐 손절할 건 아니지만 팔천 원까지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이거, 이거는 있어요. 지금 내 평단이 얼마 차이가 안 나 하시는 분들은 어, 빠르게 손절할 수도 있고, 빠르게 뭐 익절, 익절 또는 손절 또는, 어, 어, 뭐 손실 없는 상태에서 종목 교체, 어, 또 생각을 하시는 게 오히려 날 수도 있어요. 네, 손실폭이 지금 현재 완전 적다고 하시, 하시는 분들은. 자, 그리고 미코입니다. 자, 미코는 지금 현재 계속, 어, 밑에 하방 추세는 이탈하지 않고 가기, 가고 있어요. 네. 사실 내일 좀 더 떨어진다고 해서, 어, 만약 이 추세를 이탈을 한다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물량을 조절하거나 할 필요는 없는 종목이에요. 오히려 어, 얘는 제가 볼 때 얘가 깨어 내려오게 되면 만 사천 원 중반, 어, 여기 구간에서는 매수하기, 매수를 해도 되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릴게요. 대신, 어, 추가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하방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어, 어느 날 이렇게 양봉이 좀 떠요. 어, 그 요 상태에서는 또 이제 매수를 다 하긴 좀 불안하니까 뭐 요쪽, 요 정도에 뭐 한 입질 정도? 그리고 그 다음날 오일선 위에 올라타는 그림이 나왔을 때 여기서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이날 그죠? 요런 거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요런 것보다는 이렇게 오일선 위에 올라타는 그림이 나왔을 때 거래가 좀 터지고, 예. 추가적으로 매수하신 분은, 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제가 라이브로 보여드리면 참 좋은데 라이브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지난, 어, 캔들 모양으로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요 상태가 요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면 뭐 요, 요거라도 요거로 예를 들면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그 다음날 지지를 해줘요. 그죠? 여기를 지지해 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정도는 아, 내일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흐름이야 라고 이제 예측하니까 예측 매매긴 해요, 사실. 그런데 여기는 입질 정도 한번 더 들어갈 수는 있어요. 안 들어가도, 안 들어가면 더 안전하겠지만. 근데 다행히 그 다음날 상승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오일선 위에 탔네요. 그럼 여기에 이제 그냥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나왔을 때 미코는 그런 식으로 해서 만 사천 원 구간까지 내려오게 되면, 음, 양봉 캔들에 매수를 하자. 그 대신 전날 종가보다는, 음, 음, 우선은 더 높은 상태에서의 종가가 마무리되는 상태에서 매수가 들어가는 게 더 좋습니다.
다음 초록뱀 미디어인데, 음, 얘도 마찬가지로 뭐 지금 현재 추세가 깨지고 한 건 없습니다. 제가 이 종목은 요 추세 내내 추세만 안 깨지면 되니까 여기 구간 입질 요 구간에서도 이제 지지하면 지지하고 캔들이 이제 양봉으로 어, 나왔을 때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얘는 어, 여기까지도 좀 보고 여기서 이제 잘 지지하는 거에 따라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자리 뭐 걱정되는 자리 아니에요. 초록뱀 미디어는. 자, 그리고 고려산업 얘 같은 경우는 오늘 딱 제가 말씀드렸던 요 구간 내에서 좀 버티고 있는데, 예. 자, 고려산업은 어, 한 요 구간 내에서는 음, 얼마든지 뭐 이제 가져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오늘 시간 외에서도 빠진 건 없습니다. 네. 음, 지수가 좀 살짝 흔들리면 살짝 내려올 수는 있으나, 예. 제가 볼 때는 계속 횡보하고 레벨업, 횡보, 다시 또 횡보하는 그런 그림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만 좀 흔들렸을 때 잘 견디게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가격은 레벨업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걱정할 필요는 없는 단계다. 어, 하지만 요 이제 사천 원 구간 내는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이런 건 있을 거예요. 어떤 종목이건에 지지하는 구간을 이렇게 딱 이탈을 하게 되면, 그죠? 매수하고 있는 종, 매수하는 자, 보유자 입장에서는 좀 멘탈이 많이 흔들릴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기존 한번 그림을 보시면 요때도 뭐 가다가 갑자기 충 하락을 했잖아요. 그죠? 아마 대개 이 정도면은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니까 못 버틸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어, 한 보름, 그죠? 어, 한, 한 이십 일만 버티면 다시 또 제자리 찾아오기 때문에, 음, 마찬가지예요. 어, 모든 종목, 그러니까 상태가 괜찮은 종목들은 하락이 만약에 나오더라도 그 한 달 안으로 다시, 어, 그 평단까지 다시 또 회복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멘탈을 흔들리거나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코미팜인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손절 라인을 잡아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네, 우선은 이제 손절 처리를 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포트에서 제외를 할게요. 네, 어, 우선은 이제 저는 우선은 깼기 때문에, 어, 손절 처리를 하고요. 혹시나 근데 이 종목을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어, 그냥 결국은 이 최저, 그죠? 접저 이 구간이 여기 만원 구간이니까 나는 여기까지도 볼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여기까지 좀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여기까지 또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뭐 한 칠, 팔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그거는 한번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진짜 보실 건지 아니면 내일이라도 반등이 나오면 좀 털고 나오실 건지 뭐 그런 걸 좀 생각할 필요성은 있지만, 코미팜이 지금 코로나 관련 이슈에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네, 음, 한 반등 한 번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네, 그 반등을 이용해서 어, 손실 없는 선에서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 수익 안 난 종목 위주로 좀 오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럼 내일 추천 종목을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내일 추천 종목은 어, 사월달에 또 제가 추천드렸던 대웅제약 대웅입니다. 네, 이 종목이 다시, 이 종목들이 다시, 음, 추천 이후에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다시 오늘 또 거래량이 좀 붙고, 어, 윗골에 좀 나, 나왔는데 지금 현재 위치가 좀 괜찮아서 다시 또 이 종목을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우선은 대웅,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코로나, 음, 치료제 관련 이슈가 있죠. 네. 대웅제약을 먼저 보게 되면 얘는 오늘 이제 캔들 몸통 내에서, 어, 좀 움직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사만 삼천 원에서 십삼만 칠천오백 원, 네. 요 사이에서는 봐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매수세도 괜찮고요. 네. 얘 만약에 내일 갭상승을 하게 되면 딱히 뭐 추격 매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갭상승하게 되면 그냥 십사만 삼천 원에 우선은 입질 정도. 네. 여기에 우선 그냥 걸어, 빠르게 걸어 놓자. 남들보다 빠르게 매수될 수 있게끔만, 어, 어, 앞서 매수될 수 있게끔만 십사만 삼천 원 정도에, 어, 걸어 놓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 부분 부분 내에서 나눠서 걸어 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대웅도 오늘 캔들 내에서 보면 이제 삼만 칠천백 원에서 삼만 오천칠백 원 요 사이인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추격 매수 상, 갭상승이 나오면 추격 매수 그냥 하지 마시고요. 삼만 칠천백 원에 남들보다 빠르게 우선 걸어 놓자. 네, 여기서 그 일부분, 일부분, 일부분 가격을 좀 나눠서 이렇게 매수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아, 그리고 우선은 대웅제약을 먼저 보게 되면 얘도 이렇게 보시면 매수가 만약에 됐다고 하면 여기 십사만 오천 원 위에서는 단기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는 자리긴 해요. 예. 그러니까 내일도 만약에 얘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 여기를 통과할지 말지 계속 테스트를 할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기로 먹으실 분들은 고민할 거 없이 만 십사만 오천 원에서 뭐 먹고 나오는 전략도 괜찮고요. 네. 또 좀 더 가져가실 분들은 상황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대웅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웅도 이제 삼만 팔천 원 위에서는 계속 단기 물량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얘가 삼만 팔천 원 가게 되면 또 흐름 맞춰서 단기로 먹고 나오실 분들은 나오셔도 되고 좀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매매 전략을 세우셔서 매매를 꼭 하셔야 되고요. 오늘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